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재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영상 들고 찾아왔습니다. 느낌 좋은 브랜드 오늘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번 영상은 제가 세 가지 브랜드를 한번 묶어봤어요. 매 시즌마다 제가 꼭 사는 아이템, 눈여겨보는 아이템이 니트와 가디건 이 두 가지예요. 물론 다른 것들도 있지만 이게 상위 베스트 3 안에 드는 아이템이라는 거. 두 가지 아이템을 산다 그러면 저는 오늘 소개할 세 가지 브랜드를 같이 묶어서 모니터링을 합니다. 룩북 공개됐을 때부터 인스타나 SNS 계정에 올라오는 사진들을 하나하나 캡처해두고 릴리즈가 됐을 때 바로 구매를 해버리는데요. 세 가지 브랜드, 니트와 가디건 참 잘하는 집, 느낌 좋은 브랜드, 오늘 영상 시작해볼까요? 그럼 고싱! 세 가지 브랜드 중에 처음 같이 봐볼 브랜드는 바로 애니타임 로릭입니다. 지난 시즌에서 몇 번 언급했던 적이 있어요. 룩북으로 쇼핑하기 컨텐츠에도 두 번, 세 번 정도 나오고 찐템으로 제가 또 소개했던 아이템 중에 또 애니타임 로릭이 들어가 있을 텐데, 자, 여기서 제가 볼만한 브랜드 시그니처 가디건인데 red, charcoal, black 이렇게 있어요. 아, 스카이 블루까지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있는데 네 가지 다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옆에 허리 부분에 커팅이 들어가 있어요. 안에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이 포인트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 좀 매력적인 가디건이었고, 브이넥 니트가 나옵니다. 제가 사고 싶은 아이템이 여기서 브이넥 니트가 픽이 됐는데 일반 브이넥보다 조금 더 깊게 파인 브이넥이에요. 안에 이너를 입어줘야지 훨씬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것 같은 디자인인데 이 스타일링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살짝 시어한 소재의 이너로 안에를 얇게 입어주고 브이넥으로 이제 그레이 컬러를 준 다음에 이너와 같은 비슷한 톤의 가디건을 허리에 묶어주고 또 팬츠는 또 니트와 같은 그레이 컬러 tone on tone으로 입어주고, 이런 좀 재미있는 스타일링을 보고 브이넥 니트를 제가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니트의 디테일 보시면 왼쪽 허리 선부터 이렇게 쭉 아래까지 커팅되어 있는 디테일, 근데 이게 완전히 슬릿으로 딱 벌어지는 커팅이 아니라 한 번 더 덧대어져 있는 듯한 레이어드 되어 있는 듯한 디테일인 거죠. 브이넥 니트 컬러 레몬, red, gray, black 이렇게 있는데 이건 취향 차이니까 이 브이넥 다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역시나 애니타임 로릭 니트와 가디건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나왔는데 브랜드에선 이렇게 두 가지 한번 추천드려 보고요. 다음 브랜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브랜드는 타일레입니다. 타일레도 진짜 예쁜 게 많아요. 그쵸? 자, 이번 menswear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레 같은 경우는 이런 스타일링 보는 맛이 있어요. 이번 시즌의 컬러가 쫙 이렇게 펼쳐져 있다고 하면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여러 가지를 같이 스타일링해서 보는 재미, 아이템 하나하나 보면 되게 퀄리티가 높고 예쁘고 담백해요.
울 캐시미어 클래식 스웨터 라운드 니트 입어줬고요. 이너를 살짝 흰 티를 같이 보이게끔 스타일링 해줘서 너무 꾸꾸 느낌이 아니야. 좀 내추럴한 느낌에 딱 이 포인트 살짝 보여줘서 이것도 예쁘고, 블랙, 퍼플 컬러인데 이름이 되게 어렵네. 이 컬러, 그레이 세 가지 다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랙, 그레이는 정말 무난하고 퍼플 컬러는 물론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이 가디건에 정말 쨍한 그 보랏빛보다는 다르게 이게 약간 플럼 컬러 아니면 푸른? 푸른 컬러? 이 세 가지 컬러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베이직하고 되게 담백해서 아마 잘 여기저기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팔마 울 클래식 브이넥 스웨터 레드 컬러, charcoal, dark navy 있는데 세 가지 다 또 추천드려요. 레드 컬러 또 이제 SS 입으면 정말 쨍하게 잘 입을 수 있죠. 차콜 컬러 살짝 어둡지만 무게감 눌러주기에 딱 좋죠. 다크 네이비 컬러는 정말 고급스러워서 무조건 하나 하셔야 돼요. 이렇게 또 세 가지 컬러 추천드려 보고요. 그 다음에 아래 제가 정말 입어보고 싶은 레더 자켓이 있는데 품절이야. 품절입니다. 이렇게 고민하면 안 된다니까. 나파 leather bomber 자켓 블랙 컬러인데 가격이 괜찮아요. 63만 9천원. 근데 품절이에요. 아쉽다. 타셀, fine, 메리노, 가디건. 저는 블랙, 그레이 컬러 요렇게만 추천할게요. 이 보라 컬러, dark orchid 컬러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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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못 입을 것 같아. 내가 <laughs> 스스로가 잘 못 입을 것 같아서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몇 번을 언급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SS 버전으로 또 이렇게 나왔는데 이 그레이 컬러 너무 예뻐서 저 그레이 컬러 이거 샀잖아요. 이렇게 안에 tone on tone으로 입어주고 팬츠를 어두운 컬러 딱 입어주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무난한 되게 스타일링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죠. 우선 아직 룩북에 있는 게 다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니트 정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일레 제가 추천드려봤습니다. 그럼 하나 남았죠? 마지막 브랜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브랜드는 짜잔! 윈더입니다. 제가 윈더 제품 진짜 지난 시즌에 정말 잘 입고 다녔는데 이번 SS 때도 정말 어떤 제품이 나올까 정말 기대가 많았던 브랜드 윈더입니다. 이 전 시즌에는 이 넥 라인의 디테일이 재미있게 표현됐는데 이번에는 소매로 내려갔네요. 이 커팅이 들어가 있는데 반 정도만 되어 있어서 만약에 이걸 안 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붙어서 안쪽에 여기가 또 커팅이 이렇게만 축 나가 있는 듯하게 보여지는 거죠. 자, sleeve cut fine cotton 브이넥 스웨터 melange gray, dark brown, dark navy 이렇게 있는데 이 세 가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다크 네이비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melange gray daily로 괜찮을 것 같고 다크 브라운도 꽤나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이거 세 가지 다 추천드리는 건데 네이비 컬러랑 그레이 중에 고민해서 하나 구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Sleeve cut fine cotton 가디건 melange gray 컬러 귀엽네요. 블랙도 괜찮고 이 두 가지 컬러 다 괜찮아요. 이게 자세히 보면 이처럼 사선으로 된 가디건이 아니라 일반 가디건인데 끝부분만 단추를 이렇게 잠글 수 있다 보여준 스타일링이에요. 가디건에도 이 소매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가디건과는 좀 차별도 있는 거지. 그래서 이게 좀 시보리가 좀 길죠. 길고 이 중간 정도가 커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도 입으실 수 있고, 손을 다 넣어서 이렇게 이 안에 이너가 살짝 이렇게 메롱하듯이 나와 있게끔 또 재미있게 스타일링 해도 될 정도로 여기 디테일을 좀 신경을 쓴 아이템이다. 그래서 이 가디건 두 가지 컬러 다 추천드리고, 자, 이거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언밸런스 neck top, 살짝 이렇게 누가 이렇게 잡아 당긴 듯한 디테일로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좀 귀여운 거죠. 넥라인도 적당히 보여주면서 이 목걸이 착용했을 때 이 체인 살짝 보이는 게 진짜 예뻐야 되는데 요거 딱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오프화이트, melange gray, red, black 이렇게 있는데 네 가지 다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팬츠 중에서는 저는 slant cotton trouser off-white, 이게 윈더의 시그니처처럼 바지 팬츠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한번 돌아가 있는 듯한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 화이트가 상의를 어떤 걸 고르셔도 다 잘 어울릴 거예요. 착용했을 때 받쳐주는 아이템으로 딱 제격이다. 자, 이렇게 해서 윈더까지 봤는데 윈더는 매 시즌 참고하실 게 니트 디테일 좋고요. 티셔츠, 팬츠의 디테일도 티 안 나는 것들, 나만 아는 그런 디테일을 잘 고급스럽게 살리는 브랜드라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느낌 좋은 브랜드, 이번에는 세 가지 브랜드였는데요. 니트와 가디건 하실 때 무조건 여기는 봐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세 가지를 한번 묶어서 소개해봤습니다. 이번 시즌도 역시나 니트, 가디건은 정말 이 세 브랜드가 정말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번 SS도 진짜 예쁘니까 이 세 가지 브랜드 한번 보시고 쇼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느낌 좋은 브랜드 애니타임 로릭, 타일레, 윈더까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저는 느낌 좋은 브랜드 찾아가지고 소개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